이현동 국세청장은 지난 십일일 서울에서 카와키타 치카라 일본 국세청장과 제이십 차 한일 국세청장 회의를 갖고 양국 간 조세정보 교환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양국 국세청장은 최근 국제적으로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역외 탈세에 대처하기 위해 조세정보 교환이 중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하고 양국 간 조세정보 교환을 더욱 활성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이현동 국세청장은 이번 회의에서 조세피난처 국가 등 여러 국가와의 정보교환 네트워크를 확대해가고 있는 일본 국세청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그동안 역외 탈세에 대처한 한국 국세청의 성과를 알렸습니다. 아울러 일본에서 추진하고 있는 납세자 권리헌장 제정에 도움이 되도록 우리나라 납세자 권리헌장의 도입 경위와 운영 경험도 소개했습니다. 한편 카와키타 일본 국세청장은 지난해부터 개최한 한일 조사당국 간 조세정보교환 대면회의를 앞으로도 매년 정례적으로 운영하는 등 정보교환에 관한 양국 협력 관계를 한층 발전시켜 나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양국 국세청장은 양국 과세당국 간의 상호 협력 관계를 한층 더 발전시켜 양국의 교역과 투자가 더욱 활발히 이뤄질 수 있는 세정 환경을 조성하고 조세 분야에서 국제적 공조도 더욱 공고히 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